50만 원 성균이한테 받았다고 헤헤거리고 좋아하더만. 병신 새끼, 그지 새끼 집안. 아, 집안 자체가 걔 그지야, 그지. 어? 애미란 새끼가 50만 원 받으면 좋다고 아드님 고마워 이러고 꿀물 타주더만. 야, 야, 성균이 애미야. 내가 100만 원 줄 테니까 게스트 와봐. 씨발려 그냥 싸대기 한 두 방 까고 보내게. 개보신년. 성균이 딸 보도 뛰어. 얘들아, 몰랐지? 신성균 때문에 지금 방황하면서 평택에서 보도 뛰어. 미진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잖아. 아, 지도 우리 아빠 건드는데 나는 지 새끼 딸내미 그 조침년 건들면 안 되냐? 딸내미는 씨발 미성년자한테 보도 뛰어. 2차 나가.